비밀의 숲 그리고 라이프 그리고 명당을 같이 했어요. 재명 형님하고. 어, 하도 작품 많이 하니까 없으면 허전하고 그리고 같이 촬영 안 하면 심심하고 그냥 형님은 그런 것 같아요. 늘 옆에 있어야만 한 존재. 저의 어떤 정신적 어, 지주. 어, 항상 푸근함이 있고요. 어, 늘 형이랑 얘기하면 항상 리액션도 잘해주시고 제 얘기 다 들어주시고 연기에 대해서도 잘 얘기해주시고 해서 너무 좋고요. 뭐 이제 뭐 재밌는 에피소드는 너무나도 많았지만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거는 형님이 이제 곧 장가를 가시는 건 장가를 가세요. 근데 저는 그 이제 그 연애사, 연애담 그걸 좀 많이 들었잖아요. 근데 좀 어, 매일 막 승우야 못 해먹겠다 뭐 싸우고 오신 거예요. 그날은 다투신 거예요. 그러다가 다음에는 뭐 며칠 뒤에 와서 승우야 너도 빨리 연애해야지 이런 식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시니까 어디에다가 이게 저걸 맞춰야 될지 몰라서 예, 현장에서 그런 이야기 했던 기억이 지금 새록새록 나고 형수님한테 잘하세요. 네.